Good shot!
어,
어우, good shot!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브라더스 오종석입니다.
오브라더스 오순석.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용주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형님.
안녕하십니까 형님.
안녕하십니까. 어, 좀 오랜만에 뵙는 것 같죠?
그러니까 저희
예.
오랜만입니다.
구정 잘 보내셨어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명절을 보내고 한 주 건너뛰고 지금 뵙는 거예요.
네. 네네.
예. 뭐, 똑같은 얼굴이네요. 오랜만에 봐도. <laughs> 얼굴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예, 늦었지 뭐 새해 복들 많이 받으세요.
네.
자, 여기는 이제, 어, 스크린 골프 연습장이네요.
네, 다시 연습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음, 음. 그럼 오늘은 어떤 걸 알려주실 건가요?
오늘은 이제 실제 코스를 쳐볼 거고요. 실제 코스를 치면서 이런 공략, 간단한 공략법과 그다음에 뭐 채 설명 이런 게 같이 이제 복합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설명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음. 아, 이제 지난번에 저희가 뭐 대충 골프 룰과 음, 뭐 채 클럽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직접 코스에 적용을 한번 해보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뭐 필드는 못 나가도 어, 스크린 골프장 와서 이렇게는 설명을 드릴 수 있으니까 또 필드랑 또 거의 많이 흡사하잖아요.
네.
네네.
예, 그래서 지난번에는 뭐 이론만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오늘은 이제 오프로님이 오배우님과 같이
네네.
네.
코스를 한번 어떤 적재적소에 어떤 클럽을 쓰는지 한번 예, 보여드리도록
네, 한번. 네네, 알겠습니다.
어, 긴장되는데요?
하겠습니다. 아, 오늘 뭐 내기는 안 할게요. <laughs> 봐서.
아, 이게, 이게, 아, 이거 의미 없어.
<laughs>
분위기 좋은데 왜 이리 초를 치는 것이냐?
알았어요. 자, 그러면은 자, 몸들은 아까 푸셨고, 자, 그럼 어떻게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네.
네, 한번 해보시죠. 예.
어떻게 뭐 고, 그렇게 그렇게
자, 그렇게.
그렇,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
가시죠.
자,
네.
하.
나오시죠. 자, 오프로님
가시죠.
네.
플레이를 지금 시켜 놓은 거죠?
예, 예.
예, 저 어떻게 설명 좀 해주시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아, 일단 첫 번째 홀이에요.
예.
네, 일 번 홀인데 지금 시뮬레이션 요 화면에 보시면은 저기 왼쪽 상단에, 왼쪽 상단에 이제 일 번 홀 파사 이렇게 써 있어요.
음. 음.
그쵸?
그렇죠.
아, 파포면 접대 말씀하신 네 번에 놓야 기본치다.
네, 네 번에 넣어야지, 예, 이분파를 치는 그런 홀이고요.
음. 음.
옆에 보면 이제 전장 길이가 있어요. 삼백칠십육 미터.
예, 예.
아,
네네. 그리고 이제 플레이어 두 명이니까 저 오 프로 밑에 이제 오배우라고 써놨는데 이제 순서가 들어오면 글씨가 좀 선명해질 거예요.
음. 아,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오른쪽에 보시면 예, 미니맵이 나와 있어요.
아, 맵이 나와 있네요.
예, 예.
그럼 보면은 뭐 바람, 전체적인 바람이 오른쪽에서 약간 뒷바람 쪽으로 부는 이런 형상도 보이실 거고요.
음.
아, 파란색이 바람의 방향이나 이런 걸 나타내
예.
네네.
주는구나.
그다음에 요 하얀 점, 하얀 점이 이제 저희가 티 박스에 있는 그 위치고요.
예. 예.
음, 시작점.
근데 보통 예, 이렇게 홀, 홀이 보면 오른쪽에 이렇게 벙커도 보이고요.
예.
어, 저게 벙커구나.
예, 여기 최종적으로 그린인데 핀이 보이죠.
네.
그린 옆에 이제 워터 해저드도 보이고요. 그쵸?
음.
그러니까 이렇게 전략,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장애물들을 이제 피해서 이제 가야겠죠, 그렇죠?
어,
음,
어,
그래서 대략적으로 티샷이 한 번에 이 그린에 올라가진 못해요.
그렇죠.
음,
길이가 기니까.
예, 예, 중간치 정도로 보내놓고 여기서 두 번째 샷으로 올려서 그 다음에 한번 이제 퍼터로 이제 two 퍼터 내지는 one 퍼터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자, 한번 보여주시죠. 자, 그러면 여긴 파포니까 멀리 보내야 되니까 드라이버를 잡으셨어요?
네네, 드라이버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아니 어디 저는 어디 있어야 되는 건가요?
아, 좀 또 멀리 멀리 오세요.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찌그러져 있겠습니다.
예.
나가 있어.
항상 여기 휘두를 때는 멀리 떨어지셔야 큰일 납니다.
방문 열고 나갈까요?
아니요, 아니요. 나가지 마시고 거기 계세요.
예. 예.
자, 예.
네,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진짜 드디어 이제 저 게임이란 걸 처음 보는데.
Good shot! 아, 멋있습니다. 역시, 역시, 역시. 페어웨이 한가운데로 이쁘게 나왔어요.
어, 야.
Fairway.
이제 드라이버 티샷으로 이렇게 세컨 샷 지점까지 왔어요. 왔는데 한 지금 보면은 수치상으로 오십육 점 오칠 미터가 남았다고 이렇게 표기가 돼 있어요.
어우, 티샷이 상당히 멀리 왔어요.
아닙니다. 예, 지금 잘 안 맞아갖고.
오. 아, 잘 안 맞았어요? 잘 맞았으면 한 방에 올라갔겠는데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잘 맞으면 그린 넘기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거리 밑에 이제 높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보통 이제 내리막 경사면은 이제 마이너스 이렇게 몇이라고 이제 수치가 떠요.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높이가 영 점 팔이 이렇게 빨간 글씨로 표기되어 있으면 이제 오르막이라는 얘기인데 남은 거리에서 오르막을 좀 계산해서 이제 쳐볼게요.
음. 어, 그러니까 남은 거리가 오십육 미터인데 요거면은 저희가 지난 시간에 봤을 때 웨지를 쳐야 되는 거죠?
네네, 샌드웨지로.
어, 예.
그러니까 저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오십팔 도로 한번 쳐볼게요.
예.
아, 제가 할 일이 생겼습니다.
아하.
캐디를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네. <laughs> 그러네요.
네, 채를 제가
같이 놀자.
바로바로 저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아, 예. 너무 가까이 계시지 마시고요. 멀찍이 떨어져 위험하니까.
레디. 예.
자, 저도 멀찍이. 자, 자, 그러면은 오프로님 지금 몇 미터 보고 치시는 거예요?
저는 한 육십 미터 정도 보고 치겠습니다.
음, 육십 미터 정도.
네.
예. 자. 자, 이야, 조금 길었지만 온그린 됐습니다.
조금 길었네요.
자, 그러면은 음. 자, 그러면 이제 그린에 올라왔는데, 그럼 이제 퍼팅을 해야 되는 거죠?
네네. 네네. 이제 그린에 온그린을 잘 시켰어요. 지금 보면은 오 점 오육 미터를 제가 홀컵에서 그 정도 떨어진 거리만큼 제가 붙인 상황이에요.
예. 예.
네, 요 상황인데 이제 보시면은 이 격자, 격자가 막 있죠.
예.
이런, 예, 무늬도 있고 흰색 점이 막 이렇게 흐르기도 하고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예, 예, 예. 어우. 예.
요거 이제 경사도 읽는 방법인데 실제 상황에서는 그냥 요런 기준점이 아예 없어요. 그냥 눈으로 육안으로 경사를 읽으셔야 돼요.
그렇죠.
거리감이나.
어.
근데 스크린은 이게 입체적으로 구사를 좀 하기가 힘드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격자나 이런, 이런 흰 점이 흐르는 정도, 요런 거. 지금 보시면은 보이, 보이실 거예요.
음. 예, 예.
보시면은 이제 요 공에 가까운 바로 앞쪽에 있는 흰 점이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천천히 흐르고 있어요.
예, 움직이네요.
어.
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요건 오른쪽이 높다는 얘기거든요.
음. 아하.
근데 이제 저 앞에 홀컵 쪽에 보시면은 홀컵 쪽에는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예, 예.
음.
거기는 이제 경사, 좌우 경사가 없다는 얘기예요.
음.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거리 밑에 보시면은 빨간 글씨 영 점 영사 미터가 이렇게 체크가 돼 있는데 그게 이제 약간의 오르막이라는 얘기고요.
음.
그러니까 공에서 홀컵까지는 약간의 오르막인 거예요. 평지보다 약간 오르막. 그리고 이제 시작 부분, 공이 출발하는 시작 부분은 오른쪽이 약간 높다는 거고요.
음.
음.
그걸 이제 감안하시고 이제 치시는 거예요.
가면서 거리, 그러니까 방향 조절, 힘 조절을 하시는 거죠.
예. 네네네, 그렇죠.
자, 근데 지금 파포에서 지금 오 프로님이 두 번을 치셨어요.
네. 네네.
그리고 지금 이게 세 번째 치는 건데, 요번에 딱 들어가면은 네, 버디죠.
네네. 버디죠.
아, 그때 말한 저희 네 번에 쳐야 될 걸 세 번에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일 해서 버디.
예, 예. 네네, 버디죠. 그래서 이런 상황을 이제 버디 찬스라고 하는데, 요거 이제 two putt 하면은 이제 파인데 제가 버디 한번 해보겠습니다.
버디죠. 음.
네.
자, 버디, 버디 try. 자, 오 점 오육 미터에 높이는 영 점 영사.
어.
네.
자. 아! 야.
<laughs>
어, 방향은 정확했는데 조금 셌네요.
아, 첫 홀에서 저도 힘이 들어가네요.
아, 완전 방향이 정확했는데.
야.
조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파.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
하여튼 뭐 아깝지만 파로 잘 마무리했습니다.
파.
네.
야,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군요.
아, 멋있다.
아.
그러니까 실제 상황에서도 방향은 정확하게 들어가는데 힘 조절이 좀 셌다. 그러면은 저런 상황이랑 비슷해요. 뒤턱을 맞고 그냥 넘어가 버려요.
아!
아, 실제 필드에서도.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리 조절도 잘 하셔야 돼요.
어.
음.
그리고 짧으면은 뭐 들어갈 확률은 제로고요.
음, 일단은, 음.
그러니까 이제 지나가게는 쳐야 되는데, 예, 많이 강하니까 저렇게 넘어간 상황이고요.
그보다 좀 어. 아.
어, 자, 그러면은 오프로님은 일월이 끝났고요.
네네.
어, 이제 오배우님 한번 올라와 보시죠.
치고 있어요, 차리요.
오, good shot! <laughs> Good shot!
어우.
아, 오배우님, 야, 연습 많이 하셨나 보네요.
근데 이제 저희가 설정을 저희가 이제 저는 프로 모드로 했고, 그 다음에 아마추어 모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보다 좀 밑에 땅 등급이 있는데, 예, 이게 좀 보정을 위해서, 예, 좀 그런 모드로 했으니까 그거 좀 이제
루키, 루키 모드가 있죠. <laughs>
여러분 그렇다고 이거 거의 뭐 사기성은 아니고요.
참고하셔서 보세요.
<laughs> 아 진짜 씨.
잘 갔어요.
알았어.
자,
그러면 저도 처음에 드라이버를 쳤으니까 그 다음은 아, 아 그래야 되는구나.
이제 남은 거리를 이제 보시고 계산해야죠.
자, 미니맵을 보세요. 저 미니맵 보면은 백이십이 미터가 남아 있어요.
아, 아 백이십이 미터가 남았구나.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칠이 있는데 마이너스 영 점 칠 정도면 거의 뭐 안 보셔도 되는 그런 내리막이고, 그러니까 백이십 미터를 보셔야 되는데 백이십 미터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거리가 완전치가 않으니까 제 거리 나가는 게 어, 저는 한 팔 번 정도 쳤으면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음, 그쵸. 클럽마다 지금 거리가 저기
팔 번 정도요.
음,
불규칙적인데 제가 한번 그러면은 전 솔직히 어떤 거리에서 어떤 클럽을 쳐야 되는지 전혀 모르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옆에서 길라잡이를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팔 번을 치라 그러셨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오배우를 봤을 때 칠 번 아이언이 한 백삼십 미터 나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더 나가야 되는 게 정상인데 지금 뭐 정타가 뭐 매번 나오는 것도 아닌 상황이니까 칠 번 아이언 백삼십 기준으로 해서 백이십 미터 조금 넘게 남았으니까 팔 번 아이언 이렇게 할게요.
아, 그거 감안해서 네.
음.
팔 번 아이언 가져오세요.
예.
자, 일단 드라이버 티샷은 정말 잘 나갔어요.
그러니까 저 지금 어 출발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이거?
예. 아, 자, 이제 요것도 잘 올리면 오배우님도 버디 try가 되는 거예요.
<laughs>
자, 연습 스윙 하시고.
연스윙 기본적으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하시는 게 좋아요.
음, 그렇죠.
네. 바닥을 좀 다운 블로우로 내려치셔야죠.
예.
너무 멀어요, 어드레스가. 더, 더. 네, 치세요.
아, 이 정도면 저 땐 또 너무 좀 짧다 그러셔가지고.
쳐.
아, 이게 살벌해.
레디.
자, 백이십이 미터 세컨 샷. 두 번째 샷.
아이고, 요,
아이구야.
아구야, 야, 야.
아, 요게 그 해저드, 지난번에 들었던 해저, 워터 해저드, 이런 벌타.
예, 워터 해저드. 예. 일단 벌타 한, 예, 벌타 하는 게 먹고요.
자,
어, 요 빨간 말투 옆에서 이렇게 또 치게 되네요.
네.
그럼 지금 거리는 오십이 미터 정도 남았는데 어떤 걸 어떤
음,
샌드위치를 치셔야죠.
아 샌드위치 시작.
네, 그때 공부한 거를 좀 숙지를 하고 나오셔야 되는데 요런 기본적인 것까지 물어보면 진행이 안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죠? 알아서 한번 해보세요.
네.
알아서.
샌, 샌드 S라고 써 있는 거 맞나요? <laughs>
때문에 고생이 많구나.
아니, 예, 아니 뭐 제가 공부를 안 했으니까 할 말은 없는데요.
아, 오연이 복습을 너무 안 하셨구나. 자, 거리는 오십이 미터.
이러면은 풀 스윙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 짬뽕 먹었던 내기 했던
음, 어, 그 거리네요.
아, 고거리네요.
그 거리네요.
고거리네요. 네.
예.
아, 아유, 정확히 예를 정확하게 들어주셔서.
제발 빨리 좀 쳐주세요. 제발. 아,
아, 이런 식으로 오프로님의 맥을 딱 끊게 하는 그런 플레이구나 지금.
아 이게, 야, 이거는 뭐,
오. 야, 어떻게 일 번 홀에 그 짧은 홀에 워터 해저드 들어가고 벙커도 들어가고.
아니 있는데 다 들어가 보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저, 지금 벙커에 빠졌는데 또 벙커 설명을 하게끔 만들어 주네요.
아, 그러니까요.
예.
어.
그러니까 그 깊은 뜻이 있는 거죠.
조용히 하고 이 공을 요 벙커에 들어가면은 지금 밑에 타석 보시면은 요렇게 색깔이 하얀 색깔로 돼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요게 이제 벙커에 빠졌을 때 공을 여기다 놓고 이제 치시는 거거든요.
아, 어, 레디.
여기다 놓고 한번 쳐볼게요. 자, 거리는 똑같이 십일 미터 정도 남았네요.
어. 근데 뭐 제가 알기로는 뭐 이제 경사에 따라 뭐 이렇게 약간 열고 닫고 뭐 치는 거를 제가 어디서 주워 본 건 있는데 그냥 치면 되나요?
네.
네.
산은 산이고 물은 물입니다.
그럼 실제적으로 몸을 만드세요 이러고. 그럼 되시겠네.
아, 지금 경사 이렇게 됐으면 이러고.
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스윙은 어느 정도를 치면 될까요?
십 미터니까 이 정도만 나오세요.
아, 네.
똑바로 똑바로.
여기
원래는 되면 안 되는데 되세요.
네. 네. 아니 오늘따라 되게 저
스파르타 하시네요 오늘. 네.
아, 이거는 뭐.
오. 아하.
네, 바로 갈게요.
자,
바로 바닥에 똑같이 놓고요.
예.
그러니까 공이 지금 현재 놓여 있는 상황은 저 우측 하단에 보면은 페어웨이 지금 위에 공이 있다 이렇게 뜨거든요.
음,
아, 여기 말씀하신 거구나.
벙,
써 있네요. 페어웨이. 어우, 지금 제 그림자가 가리는데, 예.
네. 벙커에 있으면 벙커라고 표시가 되고요.
음, 맞아요.
긴, 긴 풀, 러프에 있으면은 러프라고 떠요.
음,
예. 그럼 여기서 제가 그때 한번 퍼터 설명해 주실 때 제가 한번 드린 말씀인데 여기서도 혹시 퍼터가 가능한지요?
네네, 가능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퍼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스크린으로 만약에 그, 이 상황에서 퍼터를 하실 거면은 이게 거리 제약이 있어요. 이 실제에서는 페어웨이에서도 멀, 자, 먼 데서도 할 수는 있는데 여기서는 게임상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안에서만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세요.
아, 근데 아까처럼 이 격자가 안 나오니까 지금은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격자가 자연스럽게 안 나와 있는데 왜냐면 그린 밖에 있기 때문에 격자가 없는 거예요. 그럼 격자를 좀 원한다 그러면은 여기 밑에 보시면은 스위치가 있어요.
음,
격자 모양이. 이거 발로 한번 누르시면은 저렇게 떠요.
어, 아, 이걸 안 알려주시고 그냥 칠 뻔했네요, 제가. 그러면은 한 십 미터 남았는데 오르막이고 살짝, 그리고 공 바로 앞은 오른쪽에서 약간 왼쪽으로.
네. 네, 그러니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십이 미터 치시면 돼요.
네.
십 미터에다가 좀 오르막 계산하면 한 십이 미터 정도 되는 거거든요.
아, 제가 한번, 근데 제가 솔직히 이 미터, 뭐 삼 미터, 십 미터 전혀 감이 없거든요. 한번 그냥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몇 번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십 미터 정도면은 거의 요 정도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아, 네.
다운스윙이 좀 빠르게. 네.
아, 약하네요.
어,
그러니까 십 미터 정도의 거리는 맞게 친 거예요. 근데 좀 짧았던 이유가 그린 밖에서 쳤기 때문에 그린 밖은 잔디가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항을 먹은 거예요. 그 저항, 예, 그 컴퓨터가 그거까지, 그러니까 값을 계산한 거니까 그건 참고하시면 되고요.
음, 마찰을.
자, 이제 남은 거리가 이 점 육사 미터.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내리막이니까 하늘색으로 마이너스가 이게 표시가 되네요.
네네.
예.
영 점 영이 정도니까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예, 무시해도 되는 정도의,
레디.
네. 요거는 뭐 바닥에 보면 기준점이 있잖아요. 선이. 그 선대로, 예, 선대로 똑바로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선이 가 있어요. 예.
네. 그럼 선에 맞춰서 공을 놓고 치겠습니다. 레디.
아하.
더블 파.
아하.
진짜 못 치네요. 진짜 살벌하게 못 치네요.
음.
예, 저 정도는 넣어줘야 되는데.
자, 그럼 아까 더블 파라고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파포인데 더블 파라는 거는 말 그대로 파의 두 배, 여덟 타를 치셨다는 거죠.
예. 저번에 말씀드린 쿼드러플 보기를 친 거죠.
여기는 이백칠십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쿼드러플.
바람 감안하시고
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 일 번부터 열여덟 개 홀을 네 개씩만 플러스해도 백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그러니까
아.
타는 그냥 기본 후정이네요.
저 옆에서 손 들고 반성하고 저기 앉아 계세요. 손 들고.
오! 아니, 아니 오프로님 이거 지금.